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 중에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지, 능한 자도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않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야. 아무것도 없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니까요. 아무 건덕지가 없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스스로를 드러내고 주장하고 자랑하면 아무것도 없어서 우리를 선택하신 주님은 뭐가 됩니까? 완전 바보지 이거 완전. 우리 주님이 완전 바보 등신이지. 천치가 되는 거죠. 여러분 부탁드려요. 우리 주님을 바보 만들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이여, 뭘 되게 열심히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막 대단하게 큰 일을 하려고 그렇게 너무 애쓰지 마세요. 뭘 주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겸손 엎드리기만 하면, 겸손만 있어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고 그렇게만 겸손히 섬기기만 해도 주님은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